이자까야. 아니, 전화를 왜 안 받아? 24시간 받기로 해놓고.
뭐야, 영상통화? 미친 거 아니야? 발연기.
네. 전화를 또 안 받네. 참. 어? 뭐야 이거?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이렇게 지나치게 잘생기면 난 어떡하라고. 아유 짜증난다 짜증나 진짜. 또 셀카 찍어야 되잖아 그럼. 억지로 찍자 억지로 찍어. 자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